출근길에 전철, 공부하던 책상에서 졸다가 갑자기 몸에 경련이 일어날 때가 있죠. 대뜸 발을 차버리는 바람에 사람들의 시선이 모이거나 해서 정말 부끄러운 기분이 드는 때가 한 번쯤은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슨 이유로 몸이 자다 말고 갑자기 경련을 일으키는 걸까요? 게다가 이 현상에는 정식 명칭까지 있다고 하는데, 오늘은 자다 말고 몸이 움찔거리며 일어나는 현상과 실생활 속 자주 겪는 현상들의 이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다가 움찔하는 게 들키면 창피하죠? 그러면 안 그런 척 괜히 몇 번 더 움찔거립니다. 이렇게 자다가 움찔거리는 현상의 이름은 jerking이라고 합니다. Jerking 현상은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는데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추측이 있다고 하죠. 사람이 잘 때는 근육이 이완됩니다. 그런데 편하게 누워서 자는 게 아니라 의자에서 졸 때처럼 불안정한 자세로 잘 때도 있죠. 이때 뇌에서 몸이 넘어진다, 굴러간다 라고 착각을 해서 몸을 똑바로 세우려고 자세를 고쳐잡는 것이 이유라는 추측이 있다고 합니다. 또 어딘가로 떨어지는 꿈이나 넘어지는 꿈을 꿀 때도 뇌가 착각을 일으켜서 움찔하는 jerking이 쉽게 일어난다고 하네요. 그치만 매번 잘 때마다 움찔거리지는 않겠죠? jerking이 일어나는 원인으로 추측되는 것들도 있는데요. 먼저 몸이 피곤할 때입니다. 피로가 많이 쌓인 몸이 충분한 숙면을 하지 못했을 때처럼 지친 컨디션일 때는 몸이 자고 있어도 뇌는 일어나 있는 상태에 빠지기 쉽다고 하네요. 그래서 뇌가 신체에 명령을 내리는 바람에 jerking이 일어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몸의 피로가 아닌 정신적으로 피곤할 때도 잠이 얕아지기 쉽기 때문에 jerking이 일어나기도 쉽다고 하는데요. 이 이유도 몸이 피곤할 때의 이유처럼 잠을 자더라도 뇌가 깨어있을 때가 있기 때문에 잘 때도 뇌가 몸에게 명령을 내리는 상황이 있어서 jerking이 일어난다고 하네요. 그리고 영양 부족도 있습니다. 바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시간이 없거나 식욕이 없어서 충분히 먹지를 못하죠. 끼니를 거르게 되거나 조금밖에 안 먹게 되면 스트레스도 누적되기 쉽고 이 역시 뇌가 쉬기 어려운 상황을 만들어서 몸과 마음의 피로를 누적하는 간접적인 요인이 된다고도 합니다. jerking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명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아서 예방 방법도 명확하지는 않은데요. 하지만 잠이 얕을 때 jerking이 일어나기 쉽기 때문에 몸과 마음 그리고 뇌가 충분히 쉴 수 있도록 숙면을 하는 것으로 예방할 수 있다고 하네요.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규칙적인 생활과 생활 속에서 쌓이는 스트레스를 수시로 해소해 줄 수 있는 휴식이 좋은 예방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몸도 마음도 편안하고 잠도 충분히 자고 있는데 jerking이 자주 일어난다면 병원에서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Jerking 현상 외에도 우리가 실생활에서 자주 겪는 현상의 이름 중에는 바지 속에서 진동이 울려서 전화를 확인해봤는데 아무것도 오지 않을 때가 있죠. 이 현상은 phantom vibration syndrome이라고 합니다. 전화가 울리는 것에 신경 쓰는 상황일수록 경험하기 쉽다고 하네요. 차가운 아이스크림이나 슬러시를 한 번에 많이 먹어서 머리가 아파오는 현상도 누구나 쉽게 겪는 상황이죠. 이 현상의 이름은 brain freeze라고 부릅니다.
머리에 차가운 냉기가 갑자기 들어오면서 뇌 온도를 보호하기 위해 뇌동맥이 갑자기 확장하면서 혈류량이 급증하는데 이때 두통이 오는 거라고 하네요. 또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어지는 심리현상은 칼리굴라 효과라고 부르고, 내가 방금 뭐 하려고 그랬지? 그거 뭐더라? 하면서 알고 있던 것도 순간 까맣게 잊어버리는 현상은 설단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여러 사람이 모여있거나 여러 시끄러운 소음 속에서도 내가 듣고 싶은 소리에만 집중할 수 있는 현상은 칵테일 파티 효과라고 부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현상들을 겪어보셨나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들려드릴 이야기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